이렇게 있다고 쳐볼게요. 그러면 어, 혹시 지수 법칙에서 A승이 있고 X에 B승이 있을 때 여기에 만약에 지수에 똑같은 수를 곱해주면 그래도 이 등식이 흐트러지지 않는다는 사실 아세요? 그래서 정리를 하면 R, A, P는 X, B, P가 되는 거예요. 똑같이 여기에 바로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러니까 구는 일단 하나 짚고 넘어가는 게 구는 삼의 제곱이었죠. 일단 가장 풀 수 있는 가장 최소의 단위로 정리를 할 거예요. 그래서 R의 사는 삼의 제곱인데 우리는 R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. 그래서 양변에 지수에 사분의 일을 곱해줄 거예요. 그래서 사분의 일은 삼 제곱의 사분의 일이 되겠죠. 그래서 곱해주면 얘도 에이피 바로 곱했으니까 곱해주면 R이 나오죠. 은 약분하니까 삼의 이분의 일승이 나와요. 근데 어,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할 게 A의 이분의 일승은 그게 루트 A예요. 따라서 삼의 이분의 일승은 루트 삼이겠죠. 그래서 R은 루트 삼이 나오는 거예요.